더 늦기 전에 지원하세요. <laughs> 숫자 계산 없이 베풀 수 있는 게 정말 좋아요. 일단은 밥, 뭐 용돈, 뭐 직원들 뭐 돈 주는 거? <laughs> 모르겠어요. 근데 그냥 계산 안 하고 그냥 줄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망했었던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은 금전적이든 직급적으로든 좀 이 변화된 삶을 다른 제 직원들도 느껴봤으면 좋겠다. 저보다는 좀 단기간에 좀 더 달성을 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버티고 일을 해가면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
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제가 금전적으로 되게 어려웠어요. 팀장님이 딱 그 한마디 하시더라고요. 진짜 내가 증명해보겠다. 그랬는데 계약이 안 나온다? 그럼 내가 500만 원 줄게. 나 믿고 딱 한 달만 더 해봐. 그렇게 말씀하신 지 4일 뒤에 계약이 나왔습니다.
처음에 들어왔을 땐 되게 다 뭐랄까 꼬질꼬질해요. <laughs> 처음에는 계약 쓰고 나서 이제 맞춤 정장도 맞추고 시상으로도 이제 해주기도 하고, 그래서 때깔이 정말 많이 좋아집니다.
지금 보고 계신 분들 도전해보세요.